고양스타필드와 하나로마트가 도보 3분 거리, 초등학교는 도보 5분, 삼송역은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동산동신축빌라가 있습니다. 한 세대만 특가로 드린다고 하오니 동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현재 정원주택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동산동은 전지역이 도시개발 사업 추진 중이기에 향후 삼송지구 및 지축지구에 이어 새로운 신도심으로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발코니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3칸의 넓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 시 또는 귀가 시 편리하며 3연동 슬라이딩 유리 중문을 설치하여 답답하지 않을 뿐 아니라 단열 및 방음에도 좋습니다. 실내 내부 전체 조명은 LED로 시공하여 전기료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3베이 구조로 거실이 실내 중앙에 위치해 있어 안정감이 느껴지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가 기본 설치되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냉장고와 냉동고까지 배치할 수 있는 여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이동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요리 및 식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벽면은 타일로 시공하여 관리나 청소가 용이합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 편리하며 넓은 부부 욕실이 있어 지인들이 오셨을 때도 불편함 없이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모두 반듯한 구조로 침대와 책상의 배치가 용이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를 아끼며 집 어디에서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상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만으로 8천만 원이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며 인근에 3천 4천만 원으로 입주할 수 있는 신축빌라도 있으니 비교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허위 매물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